안녕하세요. 팡팡 아이디어 열전 왕성우입니다. 요즘에는 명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외국인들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길을 물어보거나 맛집을 물어볼 때 추천해주고 싶은 곳이 있어도 말이 통하지 않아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오늘의 아이디어가 이런 고민을 해결해준다고 하는데요. 어떤 아이디어인지 지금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아이디어를 찾아온 곳은 서울의 한 사무실입니다.
안녕하세요.
늘 배우고자 한다는 손주승 씨를 만났습니다. 제작진이 찾아갔을 때 주승 씨는 외국인 친구와 뭔가에 상당히 열심이었는데요.
nineteen ninety-eight. two thousand nine will be with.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제가 학교 다닐 때는 단어나 문법적인 것들은 많이 배웠었는데 회화적인 부분이 좀 약해가지고 이제 회화적인 부분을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제 선생님이에요.
Oh, hi, <laughs> my name is Violetta. What about you?
실제 생활에 필요한 영어 위주로 공부 중이라는 주승 씨.
Of and tell them I have a headache. Do you know what is headache?
Headache?
벌써 모르는 단어가 생긴 것 같은데요?
Oh, wait. One more time, please.
뭐 다시 듣는다고 달라지나요? 어? 그런데
머리가 아픕니다.
혹시 이게 오늘의 아이디어 개발품인가요? 딱 명함만한 크기의 오늘의 아이디어. 정체가 뭔가요?
네, 이거는 스마트폰이랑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는 자동 통역기입니다.
통역기라고요? 이렇게 작은 게 어떻게 통역을 해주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개발품의 전원을 켜고요. 관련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합니다.
경복궁으로 가려면 몇 번 버스를 타야 하나요?
이렇게 한국어 문장을 말하면
What bus number should I take to get to Gyeongbok Palace?
바로 외국어로 번역해주더라고요.
Where can I find the most famous restaurant here?
이번엔 영어로 말해봤는데요. 과연?
이 근처에 제일 유명 음식점이 어디에 있습니까?
외국어는 한국어로 번역해주더라고요. 덕분에 대화가 어렵지 않겠는데요?
닭발 좋아하세요?
Do you like chicken foot?
No, I don't like this much. I don't eat chicken at all.
언어 장벽을 뛰어넘을 수 있게 도와주는 오늘의 아이디어. 두 사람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I think because of this product, my life in Korea became much more easier, and now I can understand people around me.
영어뿐만 아니라 중국어, 일본어까지 가능해서 편리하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어 개발품은 음성뿐 아니라 스마트폰에 적어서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It's too expensive. Give me a discount.
이뿐만이 아닙니다. 개발품은 밖에서도 유용하게 쓰이는데요.
I will show you the way.
잡음 제거 기술로 사람의 목소리만 인식하고 해석해 준다고 합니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Bye. See you later.
Bye.
Bye.
이렇게 아이디어 덕분에 영어 울렁증 없이 지내고 있는데요. 어떻게 이렇게 번역이 되는지 궁금해요.
원리를 들으러 개발자의 사무실을 찾았는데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외국어가 두렵지 않다는 김진식 개발자입니다. 아이디어 개발품, 해외에서도 부담 없이 쓸 수 있나요?
Hello. Nice to meet you.
제품과 휴대폰 사이에는 블루투스라는 무선 기술을 이용하고, 그리고 휴대폰과 서버 사이에는 와이파이라든지 휴대폰의 데이터 통신을 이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 메신저 데이터 양과 비슷한 방식으로 어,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데이터가 사용되지 않고도 해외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통역 서비스입니다.
가뿐한 무게로 목에 걸고 다녀도 부담 없겠는데요. 충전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인터넷 기술 기반으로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작고 가볍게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기존 휴대폰 케이블을 이용하셔서 한번 완충을 하시면은 사십팔 시간 정도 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어뿐 아니라 문장 전체를 해석해주니 더 정확한 의사 전달이 가능하겠더라고요. 내 손안의 통역사 아이디어 개발품, 앞으로 더 발전한다는데요.
한국어 기반의 영어, 일본어, 중국 삼 개국 언어가 지원이 되고 있으며, 향후 베트남어라든지 아랍어라든지 어, 추후 개발을 해서 그 언어 영역을 넓혀갈 계획에 있습니다.
지금도 다양한 기관에서 인정받고 있는데요. 앞으로가 더 기대되네요.
언어 장벽이 없는 소통의 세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행을 하다 보면은 공항을 조금만 벗어나도 영어가 통하지 않아서 고생했던 경험들 많으시죠? 이제는 외국인과의 대화, 겁없이 다가설 수 있겠는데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아이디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이 시간에도 팡팡 튀는 아이디어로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 언어 장벽이 주는 외국인 울렁증. 앞으로는 겁먹기보다 웃으면서 대화해보는 건 어떨까요?